오늘도 열띤 토론을 시작한 꼰잼 일행들.
이론상 최강의 포켓몬은 아르세우스라고요?
아유, 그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아니 근데 왜 아르세우스를 부정하는 건데요?
왜냐고? 내가 모르는 포켓몬이니까?
그런 게 어딨어요! 이 정도 말했으면 이제 얼마나 잘해요?
응, 몰라.
뭐, 이거 얼마나 걸 가져와야지. 알파카 못해.
뭔 소리들 하는 거야? 노인정에 애들 데려와서.
아니, 이론상 최강의 포켓몬 이야기하는데 어디 알파카 같은 게 최강이라잖아.
이거는 뭐야? 이 달걀 포켓몬! 요즘 포켓몬 아주 미쳤구만. 미쳐서!
요즘이 아니라 거의 20년이 됐다고요!
왜라고? 저딴 걸 내가 20년 전에 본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
그때 포켓몬 안 했으니까 못 봤겠죠? 아니 왜 노인정 할아버지들은 서세대도 안 하고 왜 이렇게 듣보잡 취급하냐고요?
듣보잡 오랜만에 듣는다.
요즘엔 듣보잡 같은 거 안 써요.
그럼 뚱땡이 너도 이제 노인정 다녀라. 회비 밀렸다.
저를 노인정 다녀요?
역시 최강의 포켓몬은 당연히 뮤츠지.
그 소리 나올 줄 알았어요!
뮤츠도 뮤츠인데 당연히 아니야?
이게 뭐예요? 전설의 새 합체했는데요?
아,
뭔데요?
포켓몬스터 스페셜이란 만화책에서 전설의 새를 합체.
까까까까까! 짜증게!
<laughs> 이게 뭐죠?
뭐? 전설의 포켓몬 다 합치면 짱센 거 몰라?
이름하여 선파이자!
서파이자!
웃지마!
진짜 짱 웃기다!
아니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뭐가 말이 안 돼?
바위 32배 까까까까까!
그게 뭔 말이야?
전설의 새를 합체시키면 얼음 비행, 불꽃 비행, 전기 비행 타입이 되니까 바위 타입으로 공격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라서 32배나 된다고요!
<laughs> 이 정도면 꼬마돌 선에서 정리될 듯?
무슨 소리야? 이거 만화에서 엄청 세서!
그러고 따지면 딱 세요!
얘는 누군데 어른한테 말대꾸야? 얘 누구 손자야?
왜 노래 또 쭉 피세요?
이런 멍텅구리들! 진짜 이론상 최강이 뭔지도 모르면서 왜 이렇게 혀를 놀려?
그럼 뭐가 최강인데요?
뭐, 세계관 최강은?
정답! 채색조 아니면 루기아라고 웃김!
정답! 채색조가 아니 호호라고 하신!
어디라고? 바로 세레비야!
테레비요?
뜬금없는데?
뭐가 뜬금없어?
세레비 극장판 보셨나 보네요.
뭐, 혹시 세레비 폭주하는 거 알고 모르건?
사투리가 왜 저러셔요?
원래 제 컨셉이야.
세레비 겁나 폭주해서 다 때려 부술 때 진짜 무서워서 바지에 실례할 뻔함!
쟤는 어렸을 때부터 많이 그랬어.
네가 뭘 알아?
근데 이걸로는 최강이라고 하긴 힘든데요?
뭐가 있는데?
이거 외에 얼마나 강한 포켓몬이 나온지 아세요?
뭐라고? 뭐, 거기는 다 금방 빠진 거 아이고?
그건 나도 인정한다. 솔직히 생각을 해봐. 아니 뮤츠는 너무 강해서 포켓몬들이 21대1로 덤벼도 꼼짝 못했어.
언제 21대1로 덤볐는데요?
여튼 그 정도로 많았다는 거야.
이번에는 중요한 사항인 만큼 팩트체크를 정확히 해주시죠.
참나, 팩트체크 해주시죠. 이러고 자빠졌네.
뭐? 왜 지가르데는 언급 안 하냐고?
그건 뭔데?
지가르데는 퍼펙트 폼이 되면 강해지는 건 맞긴 하지만 최강까지는 좀...
그러니까 그게 뭔데?
칼로스 지방의 생태계 균형을 지키는 포켓몬이에요.
어, 본 것 같기도.
뭐야, 어디 듣보잡 지방 지켜서 뭐하는데?
겁나 화나는데요?
요새도 관동지방이 더 듣보잡이라는데?
관동이 듣보잡이야! 거기는 포켓몬 세계가 처음 만들어진 곳이야!
저하면 솔직히 모르거든요. 관동보다 이세의 지방이 더 오래될 수 있어요.
여긴 또 뭔데?
그래서 근본 아르세우스가 최강이죠. 포켓몬 세계 자체를 만들었다니까요? 지금 언급되는 포켓몬 전부 다 아르세우스가 만든 거예요!
근데 정확히는 만든 건 아닌데요.
왜 아닌데?
아르세우스는 디아루가 펄기아 기라티나 만든 거고, 그 다음 디아루가랑 펄기아가 고수 포켓몬들 만들고 그 다음 생명이 태어난 거라서 정확히 아르세우스가 전부 다 만든 거 아니거든요.
그게 그거지!
그리고 극장판에서 아르세우스는 일반 포켓몬들이 동시 공격할 때 쓰러지잖아요.
<laughs> 창조신 일반 몬들한테 다굴당함!
호호호호호! 이단계 창조신?
이건 영화가 잘못된 거예요!
완전 현실 반영이지. 뮤츠 봐봐. 그런 일반 몬들 전부 다 약하는 거.
극장판은 완전 다르게 보는 게 맞거든요?
맞긴 말 맞아. 걔네들이 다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말하는 거지.
그러니 뮤츠는 극장판에서 게노세크트에 밀리죠?
에? 얜 뭐야? 무슨 외계인 같은 게 뮤츠를 이겨?
게노세크트는 원래 오래전에 살았던 포켓몬인데 화석에서 깨어난 다음 플라즈마단이 개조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머리에 대포 생겼다고?
이건 진짜 포켓몬 학대인데?
그래서 뮤츠가 동질감 느끼기도 하죠.
그래서 뮤츠보다 세다가?
제대로 붙진 않았지만 상대하기 엄청 어려운 걸 보면
웃기지 마! 아니 뮤츠는 유전자부터 달라! 무려 뮤의 유전자를 갖고 있다가!
근데 생각해보면 게노세크트는 여러 마리니까 엄청 희귀한 포켓몬은 아니었던 듯?
그렇지 그렇지. 감히 뮤츠보다 셀라고?
근데 그렇게 따지면 뮤가 더 센 거 아닌가요?
음? 생각해보니까 그럴 수도 있는 것 같긴 해. 왜냐하면 뮤는 그 힘의 원천이 어디서 나온지 몰라! 완전 미스테리 그 자체! 그리고 영화에서 뮤츠랑 비등비등하게 짱뜸!
맞아! 그래서 모든 포켓몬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잖아.
거기에 모든 포켓몬으로 변신도 할 수 있어서 모든 생명의 시초는 뮤가 아니냐는 말이 있죠.
약간 그럴듯해. 그럼 이론상 최강은 뮤인가?
뮤는 근데 자기 멋대로라서 최강까지는 좀
포켓몬은 뭐 다 자기 멋대로 아냐? 그러니까 트레이너가 있는 거지?
어.
근데 존재 자체로 세상이 끝나는 포켓몬이 있다면?
또 그 돌고래랑 고질라?
딩동댕. 그런데 얘네들을 잠재울 수 있는 포켓몬이 있다면?
또 그 초록색 실지렁이 말하는 거?
딩동댕.
너무 속보이긴 하네요.
그런데 무슨 소원이든 들어주는 포켓몬이 있다면?
어휴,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상한 별 모양 포켓몬 말하는 거지 않소?
딩동댕.
진짜 많이 뻔뻔해지신 듯.
근데 확실히 얘네들 강하긴 해요.
그쵸?
아니 왜 말뚝새만 편들어주는 건데?
그란돈은 햇빛으로 바다를 증발시키고 가이오가는 바다로 육지를 잠기게 만드는데 그냥 존재 자체만으로 그렇게 돼요.
무슨 그딴 포켓몬이 다 있어?
솔직히 말도 안 되지 않나?
아니 그럼 뭐 계속 햇빛 나서 물이 완전 바닥나거나 계속 비 내려서 육지가 잠긴다가 수학 안 배웠냐 이것들아!
그런데 이것도 설정이 들쭉날쭉인 게 최근 애니에서는 앞바다에서 가이오가 나오는데 예전처럼 폭풍 안 치던데요?
<laughs> 앞바다에 나오는 고래!
그거는 연출상 어쩔 수 없는 거죠.
여튼 고래 넣고 싶었는데 넣을 고래가 없어서.
그래서 전설의 포켓몬 나옴!
그런 건 그렇다 쳐도 일단 지라치는 무슨 소원이들 들어주는 잠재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관 최강은 사실 지라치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사실상 알라딘 지니 같은 거 아니야? 지니가 그럼 최강이야?
진이라고 하니까 뭔가 최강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역시 그럼 잠재 능력이랑 게임 속에서 강함까지 하면 뮤가 최강인 건가?
세레비라니까? 세레비는 시간 여행까지 하잖아. 싸우다 지면 시간 여행하면 돼. 여기서 시간 여행할 수 있는 포켓몬이 있어?
디아루가도 할 수 있는데요?
뭐? 얘 뭔데 할 수 있는데?
시간의 신인데요?
무슨 시간의 신인 포켓몬이 왜 나와?
그에 비하면 세레비는 시간 여행자이죠? 디아루가 하위 호환이죠?
웃기지 마! 뭐? 그렇게 따지면 후파가 최강이라고? 얘 뭔데?
후파는 링을 통해서 물건을 소환하는 능력이 있는데 이 링을 통과시키면 전설의 포켓몬들도 조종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극장판에서 전설의 포켓몬들 막 조종했어요.
뭐야! 아까 말했던 고질라랑 고래도 나오잖아. 그럼 얘가 더 센 건데?
심지어 시간의 신, 공간의 신, 이면세계의 신을 포함한 전설의 포켓몬 대부분 다 조종해서 얘가 짱이라고?
아니 근데 진짜 능력이 너무 사기야! 조용히 있어!
맞아! 뭔 만들었길래 이러는 건데? 요즘 포켓몬 아주 미쳤구만 미쳐서.
요즘이라고 하기에는 10년도 더 됐는데요.
그렇게 오래전부터 근본 빠졌다고?
근본에 너가 더 빠졌다는데?
내가 근본에 빠져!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정설이 아니죠.
에? 이거 짝퉁이야?
그게 아니라 포켓몬 공식 극장판인데요.
그런데 이거는 팬들 사이에서는 인정을 안 해.
왜요?
아니 상식적으로 신급 포켓몬을 조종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조종하는 능력이 강하면 그럴 수도 있죠.
아니 근데 나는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 게 무협에서도 정파랑 사파가 있잖아. 얘는 그러니까 약간 사파 같은 거지.
그게 말이 되냐고요! 포켓몬 세계관에서는 그런 거 없어요!
근데 일단 극장판이 나왔다는 거는 제작진도 동의한 거 아닌가요?
이거는 극장판이 그냥 팬서비스로 만든 거고 후파 띄우려다가 세계관이랑 밸런스를 생각 못하고 만들어진 참사라니까? 게임에서도 후파는 진짜 짱구리고 극장판에서 공간이 왜곡되는데 펄기아가 공간절단 날려도 아무것도 못하는 게 말이 되냐고!
<laughs> 공간의 신이라며! 저게 뭐야!
하지만 결국 아르세우스가 모든 사태를 해결합니다. 그럼 어쨌든 아르세우스가 최고!
너무 지 맘대로 선택적으로 최강이라는 거잖아?
그럼 게임에서 최강이었던 울트라 네크로즈마는 어쩌냐는데?
울트라 네크로즈마도 강하긴 한데
그거 진짜 어려웠어요!
뭔데?
네크로즈마가 솔가레오 혹은 루나라랑 합체를 해서 울트라 네크로 제트로 압도적인 빛 에너지를 흡수해서 변신할 수 있어요!
어? 최종 보스 같은 느낌이야!
심지어 게임에서는 모든 능력치가 올라가 랜도가 장난 아니에요!
대충 나가면 그냥 다 한 방에 끝나버리긴 하죠.
완전 레드의 포켓몬 같은 거네.
하지만 그래봤자 어둠과 빛의 신 정도랄까?
창조신인가 뭔가보다 종족값이 더 높다는데?
그거는 게임이니까 그런 거고
아니, 영화도 안 되고 게임도 안 되고 그럼 뭔 기준인데?
지금 이론상 최강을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무한다이맥스 무한다이노도 엄청 세긴 한데
로봇 포켓몬을 만들다 말았는데
게임에서도 엄청 세서 주인공과 라이벌 포켓몬, 전설의 포켓몬 두 마리나 함께 했어요.
아, 그때 봤던 거네.
그래봤자 무한 다이노도 아르세우스가 아니었으면 태어나지도 않았을 것!
아니 근데 창조신이면 무조건 세야 하나요?
엄마면 무조건 세긴 해. 엄마 등짝 스매싱이 얼마나 아픈데?
그렇긴 해요. 그런데 창조라람 이런 말도 있는 것처럼 창조신보다 더 센 자식들도 있지 않을까요?
아이고, 역시 재민이가 똑똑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건 스승보다 뛰어난 제자를 말하는 건데?
그냥 대충 알아먹지 꼭 너 같은 애들 이런 거 따지더라.
특히 테라파고스는 숨겨진 설정이 있어서 뭔가 엄청 강할 것 같아요.
테라파고스는 애니 제작사가 맘대로 애니에 넣으려다가 게임에서 그 설정은 제대로 공개되지 않긴 했지. 하지만 숨겨진 설정이 있는 포켓몬을 따지자면 5세대에서 언급된 하나의 드래곤 포켓몬이 최강이 될 거라고!
그건 또 뭔데?
원래 전설의 포켓몬인 레시라무, 제크로무, 키레무는 하나의 드래곤 포켓몬이었다는데 이 포켓몬이 두 개씩 합치만 해도 엄청 세거든요? 근데 하나가 된다면 진짜 포켓몬 세계관의 지각 변동이 시작됩니다.
아니 그래서 너가 주장하는 최강이 뭔데? 창조신이야? 그 하나의 드래곤 포켓몬이야?
당연히 창조신! 이긴 하지만 하나의 드래곤 포켓몬은 아르세우스급으로 강한 새로운 신급 포켓몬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음과 양을 상징하는 포켓몬이 레시라무와 제크로무이고 그리고 그것의 경계가 되는 것이 키레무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합쳐진 것은 태강! 즉 도규에서는 연부천존이라는 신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드래곤 포켓몬은 아르세우스급으로 강한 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역시 내가 좋아하는 4세대와 5세대 모두 최강의 포켓몬들이 있다는!
오, 그럴듯한데. 그래서 누가 최강인데?
제 말 안 들으신 거냐고요?
그런데 항상 얘기하는 것 들어보면 4세대 포켓몬만 엄청 챙기거든요. 그래서 아르세우스가 최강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아니 전혀 그렇지 않지. 하나의 드래곤 포켓몬은 어떤 특징이 있을지 아직 모르기 때문.
이라고 해도 속으로는 4세대를 더 좋아함.
아니라고!
맞아, 너는 맨날 4세대 어쩌고 하는 거를 많이 들었는데 5세대는 잘 못 들은 것 같긴 해.
아니라고요! 말뚝쌤! 제가 5세대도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건 알긴 하지만 솔직히 제가 보기에도 4세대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말뚝쌤까지!
그래서 4세대의 아르세우스 아니면 5세대의 하나의 드래곤 포켓몬 뭐가 최강이냐고요?
아까 말했잖아! 아직 모든 설정이 공개되지 않아서 모른다고! 응? 또 한다고!